네, 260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키가 서로 다른 네 사람이 일렬로 설 때, 저 왼쪽에서 세 번째 선 사람이 자신과 이웃한 두 사람보다 키가 작을 확률을 구하라, 확률을 구하라 했죠. 자, 따라서 얘들아 모든 경우의 수부터 일단 먼저 구해보자고. 자, 모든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냐면, 자, 밑줄 한번 꺼볼까요? 자, 네 사람이 일렬로 선다라고 얘기했거든. 그럼 4팩이 되겠다, 그죠? 네, 4팩이 모든 경우의 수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같이 사건을 살펴볼 건데, 자, 사건은, 자, 일단 키가 서로 다르다라고 해서 네 사람이, 자, 그래서 키를 순서대로 얘들아, 자, A가 제일 작다라고 해보고, 자, B, 자, C, 자, D라고 우리가 한번 정해보자. 서로 다른 키가 서로 다른 네 명이 있다라고 했으니까. 자, 그럼 이제 사건이 뭔지 한번 읽어보죠. 자, 사건은요, 왼쪽에서 세 번째에 선 사람이 라고 해서 왼쪽에서 세 번째야. 자, 하나, 둘, 셋, 넷. 자, 요 사람을 얘기하는 거지. 요 녀석, 여기 요 녀석 보이시죠? 자, 요 아이가 자신과 이웃한다. 이웃한다는 것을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을 얘기하지. 자, 이 두 사람보다 어떻게 돼야 된다? 키가 작아야 한다라는 거야. 자, 자신과 이웃한 두 사람보다 키가 작을 경우의 수를 찾아줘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들아 생각을 해봐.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경우를 먼저 생각을 해보자. 자, A가 올 수 있고 B가 올 수 있고 C가 올 수 있고 D가 올 수도 있잖아. 자, 그런데 이제 사건을 다시 봐줘. 여기에 있는 요 아이가 이 양쪽에 있는 사람보다 키가 작아야 돼. 작아야 돼. 자, 그러면 여기에 D가 올 수 있을까? 자, D가 이 양쪽에 있는 사람보다 키가 작을 수 있어, 얘가? 제일 큰데? 말이 안 되지. 자, 그래서 얘는 절대로 D가 올 수 없다는 거야. 자, 그럼 C는 올 수 있을까? 자, C, 요 녀석이 자신과 이웃한 두 사람보다 키가 작아야 돼. 자, 물론 D가 여기 왔다고 쳐. 그러면 C는 D보다는 작기는 작잖아. 그런데 여기 A가 오거나 B가 오거나 무조건 C가 더 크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 C도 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올 수 있는 사람은 A 아니면 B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A가 오는 경우 하고요. 자, 그리고 자, B가 오는 경우 이렇게 생각을 해줘야 돼. 자, 그러면 지금 다시 자, 여기에 있는 요 아이가 자, 양쪽에 있는 사람보다 작으면 됩니다. 자, 근데 A가 제일 작기 때문에 이쪽에 누가 오더라도 얘는 제일 작은 거 맞잖아. 그지? 그래서 A가 여기에 고정이 되면 여기에는 누가 와도 상관없다는 거야. 그 나머지 세 명을 일렬로 배열해주면 되겠죠. 순서대로. 이게 3팩입니다. 3팩. 자, 그러면 이제 B가 여기 왔다고 칩시다. 그럼 B가 양쪽에 있는 녀석보다 어떻게 돼야 돼? 작아야 된대. 자, 그럼 A가 여기 오거나 여기 오면 될까? 안 되지. B가 더 작아야 된다니까. B가 더 작아. 요 녀석이 더 작아야 돼. 그러니까 A는 이쪽에 오면 안 되죠. 그러면 A는 자리가 무조건 고정이 되죠. A는 무조건 이쪽에 와야 된다는 거야.
그럼 나머지 C하고 D가 여기 오거나 아니면 D하고 C가 이렇게 오거나, 그지? 자, 그럼 B는 CD보다 어때? 무조건 작잖아. 그래서 C하고 D를 이 양쪽에 배열해주면 되겠죠? 그게 2팩이잖아요, 2팩. 자, 그래서 사건은 6 플러스 2 해서 사건은 8가지가 됩니다. 자, 그럼 확률을 물었죠? 예, 4팩분의 8이 되는 거지. 자, 4, 3, 2, 8이고 약분이 돼서요. 예, 정답은 3분의 1, 1번이 되겠습니다.